예, 소리 없이 찾아오는 의심, 소리 없이 찾아오는 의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사야 지금 사십삼 장의 그 앞부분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 범죄하고 넘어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럼 우리 당장 이렇게 기대하죠. 분명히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 있을 것이다. 어, 그런데 예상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위로가 있습니다. 사랑 고백이 있습니다. 아, 특별히 세 가지 고백이 있는데, 너는 참 보배롭다, 보배로운 존재다. 두 번째는 존귀한 존재다. 세 번째는 사랑스러운 존재다. 아마 이런, 이런 얘기를 들으면 누구나 다 가슴이 벅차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확인시켜 주시고 사랑을 고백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종들로 부르셨습니다. 종들을 그냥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격려해 주시고 사용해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의 종으로 헌신하게 될 때 우리 하나님의 격려, 그래서 새 힘을 얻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격려 방법, 이게 뭐냐? 첫 번째는 구원을 선포했을 뿐만 아니라 구원을 확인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사랑을 확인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확인은 표현하고도 같은 얘기죠. 자꾸만 이게 표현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사랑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사랑을 표현하는 것 굉장히 힘이 되는 것입니다. 표현 안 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자녀는 다 사랑하잖아요. 근데 자녀들한테 물어보면은 그 사랑을 잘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이게 사랑한다는 걸 전제를 가지고 잘하는 건 당연한 거고 잘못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한두 마디 이제 덧, 덧붙인단 말이에요. 그럼 말 한 것만 기억에 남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신뢰하지 않는 것 같아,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그것만 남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이라는 건 참 중요한 건데 표현한 것만 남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좋은 거를 표현하는 사람들은 좋은 것이 다 남아 있고요. 버릇입니다. 나쁜 것만 표현하는 사람이 있죠. 나쁜 게 떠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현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누구하고 결혼해요? 제일 사랑하는 사람하고 결혼해요? 그렇지 않다니까요. 한 평생을 놓고 보세요. 자기가 제일 사랑했던 사람이 있는데 사랑하는 사람하고 결혼하는 게 아니고 결혼하자고 말한 사람하고 결혼하는 거예요. 그죠? 공급이 생각하니까 지금 막 무릎을 치는 분이 한 분 계시는데 억울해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예, 사랑을 했거든요. 사랑을 했는데 말을 안 하면 모르죠. 표현 안 한 건 다 흘러가 버리는 거고, 아무리 큰 사랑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데 표현하는 거죠. 사랑한다고 표현하든지 결혼하자고 표현했으면 결혼이 되는 거라고요. 근데 이 간단한 원리를 모르고 그냥 내 마음은 알 거야 이런 생각을 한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표현하면 머무르게 돼 있고 이게 확인하면 그것이 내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표현하는 사랑이고 확인하는 사랑입니다. 오늘 일 절을 보시면 두 가지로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묘사하고 계세요. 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한다. 창조하시니.
또 두 번째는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그러니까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꾸신 그 하나님, 변화시킬 수 있는 그 하나님이 또 말씀하신다. 그게 무슨 얘기죠? 참 능력 있는 아버지가 내 뒤에 계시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 능력 있는 아버지가 옆에 있으면 든든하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전능하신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에게 주는 게 뭐죠? 안심을 주는 거예요. 어떤 환경이 온다 할지라도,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 아버지가 너무 강력한 분이기 때문에 안심해도 된다. 속된 말 나오면 하나님께서는 팔뚝이 굵으신 하나님이에요. 이 팔뚝이 굵으신 하나님이라는 걸 묘사하는 게 사백오 장 찬송이죠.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예, 주의 크신 팔에 안기세. 크신 팔이 커야 얼마나 커요. 이게, 이게 아니고요. 그 원어를 보면은 팔뚝 굵은 하나님이에요. 이렇게 우리나라 뭐 영화배우 중에 하나도 그 팔뚝 굵은 분 한 분 계시잖아요. 딱 보면 하나님이 그보다 더 굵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강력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심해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할 때 신앙생활의 최고의 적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고난이라고 생각하는데 고난은요, 예수 이름으로 외치면 물러갑니다. 고난은 이겨요. 제가 볼 때 고난 때문에 손해보는 성도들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기초적인 믿음만 있으면 고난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면 고난은 이제 시간 지나면 다 이기고 승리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소리 없이 찾아오는 더 무서운 건 뭐냐 하면은 의심이라는 거예요. 의심. 이 의심은요, 의심의 화살에 한번 맞게 되면은 힘이 다 빠져버립니다. 제가 고난 왔을 때는 성도들이 기도하면서 일어나더라고요. 근데 한번 의심이 사로잡히게 돼버리면은요, 힘을 다 잃어버립니다. 쓰러져 버립니다. 뭐 이런 거죠. 어, 내, 내 인생이 다시 설 수 있을까? 의심이거든요. 어, 내 가정이 다시 회복될 수 있을까? 의심이거든요. 내가 결혼이나 할 수 있을까? 이거 의심이에요. 의심이 제일 무서운 겁니다. 의심이 밀어닥치게 되면 힘이 다 빠져버려요. 그럼 한번 의심이 오면 믿음이 흔들흔들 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최고의 적은 의심입니다. 의심. 의심이 오면 오히려 썩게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심은 사람을 막 뒤흔들어 버려요. 남녀지간도 마찬가지고. 제가 이제 목회를 해보면은 그 제일 그 위험한 증상이 뭐냐면 의심병이에요. 그 남편을 의심하고 아내를 의심하고 뭐 그런 거 있죠. 해볼 도리가 없어요. 뭐 사실을 얘기해도 의심하고요. 뭐 사실 아닌 것도 의심하고, 그거 미친다고요, 진짜. 그건 제가 볼 때 이렇게 상담을 하는 사람도 이렇게 머리가 돌 정도니 같이 사는 사람은 어떻게 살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의심만큼 무서운 게 없다는 것입니다. 의심이 오면요, 이 관계가 다 무너져 버리고 이게 희망이 다 사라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사람끼리 의심하잖아요. 그럼 관계가 깨져 버려요. 지도자를 의심하죠. 그러면은 조직이 깨져요. 그래서 교회 같은 데 와가지고 자꾸만 이렇게 사람끼리 의심하게 만들어서 관계가 깨지게 만들고, 영적 지도자 의심하게 만들어서 또 조직이, 교회가 무너지게 만들고, 또 하나님을 의심하게 해서 구원의 근간을 뒤흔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의심이에요. 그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고 있죠. 씨에스 루이스가 쓴 거. 그 마귀들 공격 어떻게 하나 하는 거. 서른한 가지 방법 쭉 나오는데 그중에 최고의 그 무기가 뭐냐면 의심이에요. 의심.
의심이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굉장히 무서운 거라는 것입니다. 의심의 반대말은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어도 괜찮아요. 믿음이 있으면 능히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심이 오면요, 불안해지잖아요. 불안해지니까 걱정, 근심, 염려, 뭐 지옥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일 무서운 게 의심이다. 이거 잊지 말고 의심의 화살을 믿음의 방패로 막을 줄 아는 그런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의심만 사라지고 믿음 붙들면요, 미래가 든든해지고 건강해지고 또 뭐 자녀 불안 이런 거 다 사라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보면은요, 이렇게 얼굴빛이 안 좋고 뭐 이렇게 상황이 이게 막 안 좋은 사람들 보면요, 고난 때문이 아니에요. 그 잘 한번 들어가 봐요. 그 마음속에 의심이 있는 거지. 그 의심이 무서운 거예요. 의심이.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셔가지고 제일 먼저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의심이 다 사라지도록 확고한 믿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두 가지 얘기하자. 내가 너를 구속했다. 그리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이 두 가지 약속인데 지명하여 불렀다. 그건 뭐예요? 너는 내 거다. 그런 뜻이죠. 두 가지인데 너를 구속하였다. 이 값을 지불했다. 그런 거죠. 구원은 공짜다. 그런데 공짜가 아니라 값이 없는 거죠. 값비싼 은혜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죄값을 치를 정도로 큰 가격인데 그걸 나에게 값없이 주셨다는 뜻이죠. 그래서 구원이 공짜는 아니죠. 너무 값, 값비싼 것을 그냥 주셨다. 이게 맞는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너를 구속하였다. 우리 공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대가를 치르고 얻은 존재다. 이걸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지명하여 불렀나니 이건 뭐죠? 막연히 부른 게 아니고 적당히 부른 게 아니고 대충 부른 게 아니고 우연히 부른 게 아니고 실수로 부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거 있죠. 뭐 사람을 불러도 뭐 이렇게 밥을 같이 먹자 그럴 때, 야, 거기 뭐 키 큰 애 일로 와. 그러면 누가 키 큰 애인지 모르잖아요. 기준이요. 몇 센치부터 키가 큰 사람이에요. 모르잖아요. 아니면 거기 뭐 약간 뚱뚱한 애 와. 그러면 어, 내가 뚱뚱한가 말랐나 이거 얼마나 힘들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그렇게 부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름을 말해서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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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부른다는 거예요. 혹시 동명이인 있을까 봐 한자로 우리 써가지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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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험 같은 거 볼 때는 그것도 안 될까 봐 수험번호 뭐 뭐 뭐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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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자 가로치고 쓰고 닫고 하잖아요. 그게 지명하여 불렀나니에요. 여러분 대충 부른 것과 지명하여 부른 것, 그 비행기 탈 때 느끼죠? 혹시 그 늦게 가가지고 그 웨이팅 리스트에 자기가 있는 사람들, 대기 명단에 있는 사람들, 그 얼마나 힘들어요. 자기 자리가 없어요. 그저 이렇게 순서대로 나와서 부를 때만 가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대기 명단을 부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명하여 불렀대요. 정확한 이름, 누구 누구 누구는 아무개는 그저 내, 내 것이다, 내 거다. 누가 건드리겠느냐. 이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마십시오. 오늘도 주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매번 확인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이라는 건 제일 어렵게 하는 사람이 그 뭐 예배 뭐 몇 주마다 한 번씩 드리고 이러는 사람들. 확인이 안 되니까 그 사이에 의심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이 자랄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파워가 없어요. 파워가. 맨날 의심하다 끝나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매일같이 새벽기도 드리고 할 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매일 사랑 확인할 때 사랑이 깊어지고 흔들리지 않는 모습이 있겠죠. 그러니까 예배를 매일 왜 드려야 됩니까? 굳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설명한다 그러면 의심에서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남녀 간의 사랑도 매일매일 확인할 때 강력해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매일매일 확인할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또 주의 종에게 두 번째 주시는 격려는 뭐냐 하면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절 보니까 물 가운데를 지날 때 함께 한다. 물 가운데 지날 때 이게 뭘 말하죠? 홍해를 얘기하겠죠. 홍해 같은 큰 난관이 있을 때도 함께 할 것이다. 강을 건널 때에도 함께 할 것이다. 이거는 여호수아 때 요단강 건널 때를 얘기를 하겠죠. 그 다음에 불 가운데 지날 때에도 타지 아니할 것이다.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할 것이다. 이거는 뭐 다니엘의 세 친구들 풀불에 들어갔을 때 뭐 그런 걸 얘기를 한 거겠죠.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시험과 환난 이런 거를 얘기하겠죠. 그래, 그런 가운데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함께하면 능치 못할 일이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 혼자 갈 땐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같이 가면 안 힘들어요. 우리 베트남 선교도 그렇죠. 만약 혼자 가가지고 그 일을 한다 그러면 하겠습니까? 같이 가니까 안 힘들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함께 하신다 그러니까 이게 뭐 겁날 게 없는 거죠. 첫째 날, 둘째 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니까 뭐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가면 갈수록 평안해지는 거예요. 능히 감당할 수 있다 이런 거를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함께하기 때문에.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왜 놀라지 말아야 되죠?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팔뚝 굵으신 분이라고요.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 강력하신 아버지께서 도와주신대요. 함께 하신대요. 그러니까 뭐 흔들릴 필요가 없죠. 이거 뭐 어려움 당했을 때 항상 우리 외우는 말씀 아닙니까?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이 말씀이 그죠? 여러분의 삶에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능히 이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인생 가운데 캄캄할 때가 있지요. 뭐 암 선고 받을 때가 있지요. 이게 뭐 파산 위기에 놓일 때가 있지요. 그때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딴 얘기 안 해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함께 한다고, 내가 너를 지켜준다고, 길을 이끌어 줄 거라고. 이거 신약에 오면은 바울 사도가 그런 일을 벌입니다. 이 이십칠 장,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보니까 유라굴로 광풍이 막 불어요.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죄수의 몸이니까 원래 이렇게 묶여 있는 거거든요. 아, 풍랑인데 묶여 있어요. 뭐 수영해서 살 가능성도 없겠지만 그 묶여 있으면 죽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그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백부장의 마음을 열어가지고 풀어도 주고 살려도 주잖아요. 근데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확신을 주신 거예요. 동행하겠다고. 그래서 거기 보니까 안심하라고. 이유가 뭐냐? 너 가이사 앞에 설 것이고 한 생명도 잃지 않을 거라고. 이백칠십육 명 다 살리게 될 거라고. 그렇게 어젯밤에 하셨던 하나님 말씀을 나는 믿노라.
이게 동행의 확신이에요. 우리가 흔들흔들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의 동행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 함께 하심을 믿습니까? 그러면 우리 주의 종들은 왜 주의 종이냐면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항상 이길 수 있는 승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산, 저 지상명령이라고 그러죠. 예수님 마지막 말씀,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명령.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항상 함께. 동행보다 중요한 보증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종은 강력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딜 가든지 여러분들과 함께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얘기는 이제 삼 절 사 절 얘기인데 속량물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구원의 이제 확인 가운데 속량물을 주신다는 게 뭐냐면 그 우리를 건지기 위해서 그죠? 이게 다른 것들을 이렇게 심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절 한번 보십시오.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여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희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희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우리 대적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막 넘어지고 그럴 때가 많이 있는데 우리를 건지기 위해서 큰 대적 같은 그런 대적들을 무너뜨리고 대속물로 여겨버려, 땔감으로 여겨버린다. 땔감으로. 우리 지금 우리를 압박하고 있다고 생각하죠. 근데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주의 종들의 마지막 순간을 가보면요, 지금은 세 번째, 네 번째인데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나요. 그렇게 강력해 보이는 대적, 대적들이 속량물이 돼버려요. 오히려 넘어지고 이기게 돼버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 역사를 보면은 그 뭐 로마도 강했고 뭐 그리스도 강했고 뭐 그러지 않습니까? 바벨론 강했고 아수르 강했고 그 영원히 계속되는 제국같이 보였는데 그 핍박하던 그들이요, 어느 순간인가 하나님께서 한번 손대시니까 그들이 이스라엘을 살리는 속량물이 돼버렸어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두려운 데가 어디 있습니까? 뭐 북한이 두렵습니까? 그 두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냥 이기는 거예요. 이기는 거. 아, 그거 어떻게 될지 알아요? 날아가다가 비행기가 뭐 떨어질지 알아요? 그, 그 뚱땡이 가다가 뭐 어떻게 될지 알아요? 그거? 그 모르는 일이라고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거야. 한순간에. 뭐 옆에 있는 놈이 뭐 권총으로 쏠 수도 있는 거고 뭐 어떻게 될지 알아요? 그거. 그건 누구나 마찬가지라고요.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는 거지. 그 역사를 보면요, 모든 역사를 주관하신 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강력한 제국일수록, 강력하다 그러는 사람일수록 싱겁게 끝나요. 싱겁게. 그, 그거, 그걸 믿어야지. 그러니까 잠깐만 이게 사람들이 의심을 갖게 되면은 이게 흔들흔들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강하, 강해 보인다고 하는 사람들 볼 때 저거 어떻게 무너뜨리나. 그거 하나님께 손대시면 그냥 무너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게 동행하신다, 이것만 믿고 있으면 사실 세 번째, 네 번째 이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대적은 무너뜨리신다.
그리고 네 번째 얘기가 이제 오 절, 육 절, 칠 절인데 동서남북이 나와요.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 너를 모을 것이며 북쪽에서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하면서 동서남북에서 하나님 백성들이 막 모여든다라는 거예요. 이번 베트남 선교 뭐 간증하실 때 우리 준비위원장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삼만 명 넘는 집회, 뭐 여기저기서 오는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걸 원합니다. 뭐 더울 수도 있어요, 그죠? 그 나라가 뭐 구천만이나 되는 나라니까. 근데 그런 꿈들이 사실은 그게 성령께서 주시는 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모든 하나님이 함께하는 종들의 마지막 모습은 뭐냐 하면 온 천지에서 동서남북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나오는 거예요. They will come to you. 마치 방주에 동물들이 지발로 나오듯이 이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면 전도 안 할까 봐 이 말하기 참 애매한데 전도를 한다고 생각하죠. 근데 어느 순간에 보면 전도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몇 마디만 해도 이렇게 나오는 느낌을 받아요. 제 발로 오는 거예요, 제 발로. They will come to you. 다 제 발로 오는 거예요. 사업 잘 되는 사람 한번 보십시오. 자기가 사업 열심히 했다는 사람이 있어요? 사업이 된다 그러지. 되는 거예요. 그냥 막 일감도 오고요, 사람도 오고요, 막 이렇게 다 오는 거라고요. 이 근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한 백성이 하나님과 동행하다 보면 그게 어느 순간이 있어요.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느 타이밍인가 하나님께서 대적들은 속량물로 드려지고 대적은 다 이기게 되고 무너지게 돼버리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이게 칠 절에 뭐라 그래요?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이게 택한 백성들이거든요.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모여든대요. 모여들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일들이 벌어진다. 이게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이 한 명이라도 온전하게 서 있으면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맛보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한번 보세요. 이게 이제 어떤 전차가 엉켜 있을 때 킹핀이라고 한다 그러죠. 이렇게 나무가 엉켜 있을 때 나무 하나만 딱 뽑아버리면 다 풀어지듯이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때 이것이 다 깨지게 만드는 마귀의 공격 포인트가 뭐예요? 그게 의심이에요. 의심. 핵심에 의심이 있어요. 그 의심이 아무것도 아니고 의심은 저항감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 마음에서 벌어지는 간단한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의심에 대해서는 경계심이 별로 없어요. 뭐 고난 뭐 이런 거, 근데 내, 내 몸에서 느끼는 거 뭐 이런 걸 느끼는 건데, 가장 무서운 거는요, 의심의 의심, 마음속에 있는 의심, 의심이 우리를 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앞에서 의심 이길 수 있는 게 뭐라고요? 믿음의 방패라고요. 믿음의, 거기 믿음에 꽂혀야 돼, 의심들은. 그죠? 그리고 의심이 사라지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 들어야 됩니다. 의심이 사라지면 믿음 생기려고 그러면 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매번 확인해야 되고, 하나님의 동행을 확인해야 되고, 하나님의 대적을 물리칠 것을 확인해야 되고, 마지막에 최종 승리죠. 동서남북에서 하나님 백성들이 몰려드는 것에 대한 확인을 해야 된다고요. 그게 주의 종입니다. 하나님 종으로 쓰임받고 싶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십시오. 동행을 확인하십시오. 대적이 물리침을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최종 승리, 동서남북에서 하나님 백성들이 몰려듦을 확신하십시오. 그게 우리 의심을 이기고 승리를 이루는 하나님 백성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그 은혜를 맛보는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찬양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도할 때는 새롭게 일을 시작한다 그랬죠. 그러면 새롭게 일을 시작하는 사람 제일 무서운 게 의심이겠죠. 의심 없이 확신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해서 승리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가정과 결혼, 이 가정, 가정에 관한 기도를 하겠습니다. 가정과 결혼 문제, 가정에 이것도 포함되겠죠. 뭐 아이 갖고 하는 문제들, 하여튼 가정의 포괄적인 경제 문제까지 가정 전체적인 것을 놓고 우리 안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찬양하겠습니다.